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 박주호입니다. 오늘 삼월 이십육일입니다. 예, 오늘 산행 도중에 한 사오백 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. 이 나무는 서나무입니다. 서나무. 예전 그 문헌에 보면 곤충들이 몸이 아프거나 암이 걸렸을 때 이 수액을 먹고 이 낫는다고 합니다. 이 문헌에는 나, 나와 있습니다. 곤충들이 암이 걸린지 그런 건 저희가 알 수가 없지만은 어떤 분이 뭐 관찰을 하셨는가 그렇게 문헌에 나와 있습니다. 이 서나무 이 수액을 채취해서 각종 암과 그리고 당뇨병 등에 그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수액이고, 어, 얼마 전에 야생 구지뽕나무 뿌리를 많이 채취했습니다. 채취해 가지고 이 서나무, 수, 서나무 수액과 같이 달래서 암과 그리고 당뇨병으로 고생하신 분들에게 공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